자, 에코도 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오고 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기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해! 아, 아, 아. 나 혼자 미친 짓 한번 하고. 해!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오고 가는 눈길 속에 사랑이 넘치고 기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하나 둘 셋 넷. 아! 자, 우리 꽃놀이야 한번 갑시다. 불놀이 한번 주세요. 뭐 원곡 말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하는 게요. 나 혼자 가면 너무 재미없어요. 여러분이 같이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호주머니에 손 딱 찔러놓고 폼 잡고 계시지 말고. 오, 다 보고 있거든 여기서. 진짜 자세가 진짜 틀려먹었네. 어머, 진짜 열심히 하는 여러분들 같이 호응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불놀이야, 꽃놀이야 한번 가겠습니다. 박수 함성! 저녁 노을 달빛 들을 때 작은 불꽃으로 내 마음을 날렸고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발을 벌려서 돌면 야 우리 춤춘다 불놀이야. 꼬마 불꽃송이 꼬리를 물고 동그라미 그려 너의 꿈을 뛰어봐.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발을 벌려서 돌면 야 우리 춤춘다 불놀이야. 저 하늘을 떠나 불꽃을 보며 힘껏 소리치며 우리 손 빌어봐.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발을 벌려서 돌면 야 우리 춤춘다 불놀이야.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의 창을 열고 두 발을 벌려서 돌면 야 우리 춤춘다.
불놀이야. 아니 지랄아, 그것도 기타라고 들어. 네 수준에 그게 딱 맞다. <laughs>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기타. 자, 여러분 라라라 한 곡 돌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셔요. 그리고 너는 있잖아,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제가 옆팔아라. 오이씨, 아무런 인연이 있으다 여기서 노래하는데 그 삼천 원짜리 그 역값만큼 못하겠냐. 맞아 안 맞아요? 응? 맞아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설마들 한 개 아파를 그냥 열심히 이렇게 하는데. 자, 여... 디스코 하지 말고 그냥 줘라 그거는. 응, 가자. 아니 디스코 빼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같이 흥이 나시면 어깨를 들썩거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 올리고 가자. 박수 치면서 또 지랄하러 확 그냥 너 그 소리 쓰지 말라 했지 내가 분명히. 어우, 나 저거 정신이 깜빡깜빡 하나 봐. 내가 저를 지를 진짜 같이 살게 생겼냐고. 어우, 진짜 내가 진짜. 내 절대 그 소리 하지 말라 했지 내가. 응, 하지 마. 내 싫어 그 소리. 왜? 지랄하고 진짜. 어머 세상에 감사해요. 어머 너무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 라이브 음악이 저희들에겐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여설 팔기에서 열심히 합니다. 그래도 와서 이렇게 또 들어주시니까 감사하고요. 참 좋은 노래로 한 곡 더 올려봐 드릴게요. 괜찮죠? 약 없다 야. 어, 왜 자꾸 끊겨? 이 마이크가 끊기네. 어. 어. 너만 말 안 시키면 좀 제대로 가겠구만. 자꾸 그렇게 말을 시키냐. 아우 지랄아, 정신이 헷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난 네 말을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아유 발음이 똑바르지 않으니까 지랄하고 뭔 말인지 알아먹을 수가 있어야지. 지랄 연명하고. <laughs> 여단계야. 우리 헐레이가 가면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여단아 팔아달라고 그러네요. 한 개씩 팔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한 곡 들어가겠습니다. 저리 비켜봐봐, 이제. 알았어.
즐겁게 즐기고 놓으면 되는 거예요. 구경만.
아니요. 말이 꼬여요?
재밌어요.
아니요. 이 말 시키는 거예요. 저는 참고적으로 절대 술 안 먹습니다.
오빠들 이름
왜냐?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 들어와 소설 같은 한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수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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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아, 아, 아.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하지만 더 이상 슬픔이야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별은 눈물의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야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기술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어머 잘한다 야. <laughs> 아우 여러분들 잘하죠? 그럼 우리 홍진경이 따르는 한 번 더 가자. 제 박수 박수 한번 좀 안 될까요? 안 돼. <laughs> 어? 그래 미운 사랑 그걸로 하자. 지랄하고 또 저기 주문했네. 근데 언니는 여 사 먹었어요? 어머 여단 개 사 먹고 저렇게 신기는 게 왜 이렇게 많아? 두 개 팔아주면 완전 밤새도록 시키겠다. <laughs> 그래도 감사해요. 충성. 그 속에 비아그라 일라그라 자빠지거라 놓거라 밤새거라 다 해놨어요. 언니는 내일 아침에 이제 코피가 터지게 생겼네. 아, 자, 한번 더 가겠습니다. 야 이거 하나 갈아줘라 야. 어? 이거, 이거 하나 갈아줘. 자, 미운 사랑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차려 경애. 여자만 눌러주세요. 디스코로 갈까요? 아니면 슬로우로 할까요? 슬로우로. 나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리들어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두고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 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댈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아. 자, 거짓말 한번 가겠습니다. 중앙조가 왔다 그러네. 에? 아니, 오다가 저 비행기가 추락해서 못 온디야. 내일 오신다 그래. 그래서 대신 오늘 나보고 전야제 좀 해달라 해서 거짓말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뭐 근데 딴 데 가면 이런 노래 부르면 막 이런 것도 막 던지고 돌에 싸서 던지고 그래도 막 어, 이장에는 뭐 은행이 문을 닫아서 그런가 한 사람 돈을 가온 사람이 없어. 지갑을 안 들고 나왔는가. 깜빡 집에서 돈 입고 나왔어요?
어머니 재수가 더럽게 없다 나 진짜 오늘. 진짜 딴 데 갔다 막 돈을 막 돌멩이에 싸서 막 집어던지고 그러거든요. 내가 그쪽으로 못 가니까 대수 부끄러워서 못 오는 분들 돌멩이 하나. 아이씨, 막. 아, 떨어져 버렸다. 지랄 예명. 자, 한번 더 가겠습니다. 가자. 자, 디스코 삼 번으로 가자. 거짓말이랬는데 어떻게 가지마가 나오고 지랄이야. 그래, 이것도 놔두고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봄바람 타고 떠나간대. 나를 두고 떠나간대요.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가 끝이란 말을 하네요. 울지도 마요, 찾지도 마요, 마음 편히 가게 해줘요. 부탁하네요. 애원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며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서운했던 날, 그래서 나를 떠나는 이유를 알기에 가지마, 날 떠나가지 말라고 애원도 못합니다. Yeah! 그렇게 박수 안 치면 나 이제 그만할 거야. 집에 가서 별 볼 일 없어 보이구만. 울지도 마요, 참지도 마요, 마음 편히 가게 해줘요. 부탁하네요. 애원 못하게 미련도 갖지 못하게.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며 보내야만 하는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날, 그래서 나를 떠나는 이유를 알기에 가지마, 떠나가지 말라고 애원도 못합니다. 아무 말 없이 뒷모습 보면 보내야만 한 내가 너무 싫지만 어쩔 수 없는 내가 미워요. 내가 잘못했으니까요. 사랑했지만 너무나 소홀했던 날, 그래서 나를 떠나는 이유를 알기에 가지마, 떠나가지 말라고 애원도 못합니다.